가져오라 그래요. 이쪽으로 가져라.
이거를 조금 뒤로 빼야 뒤로 빼야 돼. 안 맞을 것 같은데?
두 번, 네. 문자에는 답을 안 해줘서
그래서 새벽에
박사님한테.
그러면
그냥은 안 하시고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영결식의 사회를 맡은 문영주. 이병호 선생님은 1943년 개성역사연구회를 조직해 독립사상을 드높였고 1944년에는 독립자금을 전달하다 일제 체포돼 옥고를 치르셨습니다. 정부는 1986년 대통령 표창, 1990년 건국훈장 애족장을 수여했으며 2010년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 재개관 기념예술제에 독립인사로 풋프린팅을 하셨습니다. 바로 이 자리에서 불과 얼마 전 풋프린팅 제막식을 통해 이 선생님의 풋프린팅을 보았던 감격이 아직도 제 가슴에 남아 있습니다. 아무도 관심을 주지 않아도 생명이 자라나는 것처럼 우리가 일제강점기를 겪지 않았던 후손들이 있다 해도 바로 독립인사의 숭고한 희생정신과 독립운동을 벌이신 애국지사 이병호 선생님과 같은 분이 계셨기에 대한민국이 이렇게 건재하게 서 있습니다. 아마 오늘은 하늘도 슬픔을 가득 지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잠시 후에 바로 영결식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하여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가지고 계신 휴대폰이나 소지품들은 진동이나 휴대폰을 꺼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잠시 후 10시에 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리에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기는 소지하고 계신 휴대폰을 진동이나 꺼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고 이병호 선생님의 풋프린팅이 저희 독립문 역사관에 있다는 것이 정말 이날 얼마나 위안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영결식을 봉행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자리에서 모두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정면의 국기를 향해 주십시오. 일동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지사이시며 한국독립유공자협회 고 이병호 회장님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애국지사 고 이병호 회장님에 대하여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독립유공자협회 송태경 박사님께서 애국지사이시며 한국독립유공자협회 고 이병호 회장님의 약력 소개가 있겠습니다.
삼가 고인에게 애도를 표합니다. 애국지사 고 이병호 한국독립유공자협회 회장님의 약력을 보고드리겠습니다. 고 이병호 회장님께서는 1926년 4월 29일 경상북도 칠곡면 가산면 합판동에서 출생하셨습니다. 1943년 12월 25일 개성공립상업학교를 졸업하셨습니다. 1944년 3월 13일 개성지구 무력투쟁 직전 용산 헌병대에서 피체되심으로 1945년 3월 20일 서울 서대문 형무소에서 치안유지법 위반으로 5년형을 선고받고 복역 중 1945년 8월 16일 광복으로 석방되셨습니다.
1947년 10월 1일서부터 1950년 5월 12일까지 서울대학교 상과대학 3년을 졸업하셨고 1950년 5월 13일에서 1954년 2월 1일까지 개성 정화여자 상업고등학교에서 교사를 지내셨습니다. 1955년 4월 1일에서 1957년 3월 12일까지 동아대학교 법과대학 4년을 졸업하셨고 1968년 10월 1일에서부터 1984년 12월 31일까지 덕성물산 주식회사 상무 및 전무이사를 지내셨습니다. 1986년 12월 16일 독립유공자 대통령 표창을 수상하셨고 1987년 12월 25일 항일 애국지사 동지회 회장으로 선임되셔서 역임 중에 상훈법 개정을 추진하셨습니다. 1990년 4월 1일 한국독립유공자 총연맹 회장으로 선임되셔서 역임 중에 건국훈장 연금 인상을 추진하셨습니다. 1990년 12월 25일 건국훈장 애국장을 수훈하셨고 1998년 5월 17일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성산교회 명예권사로 추대되셨습니다. 2009년 4월 27일 사단법인 한국독립유공자협회 제8대 회장님으로 선임되셨고 2011년 5월 6일 사단법인 한국독립유공자협회 제9대 회장님으로 선임되어서 역임하시던 중 2011년 11월 8일 19시 17분 소천하셨습니다. 이상으로 애국지사 고 이병호 한국독립유공자협회 회장님의 약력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으로 문석진 서대문 구청장의 조사가 있겠습니다.
추도사 독립운동가 이병호 선생님, 오늘 우리는 한평생 의로운 삶의 길을 걸어오신 독립운동가 이병호 선생님께서 마지막 떠나시는 길을 배웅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저는 불과 열흘 전 바로 이곳에서 거행된 독립민주축제에서 생전의 선생님을 뵈었습니다. 평생 민족과 정의를 위해 헌신하신 선생님의 족적을 남겨 그 삶의 뜻을 후손들이 느끼고 기리도록 준비한 장을 선생님께서 직접 여시는 기쁜 시간이었습니다. 작년에 족적을 남기시던 바로 그날 선생님께서는 생애 오늘처럼 잘 대접받은 날이 없다 하시며 무척 흡족해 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들으며 꼭 해야 할 일을 했다는 생각이 기쁘기도 하였지만 한편 진작 저희들이 잘 모시지 못하고 그간 곤고한 나날들을 보내시게 했다는 죄송함과 부끄러움이 더 크게 남았습니다. 선생님께서 환하게 웃으시던 모습이 아직 생생한데 이렇게 우리 곁을 떠나시니 안타까움과 비통함이 더욱 사무칩니다. 선생님께서는 불과 18의 나이에 일제에 맞서 무장봉기를 주도하고 역사연구회를 조직하여 독립사상을 고취하였으며 전방위로 항일투쟁을 전개하신 기계 넘치는 독립지사이자 의인이셨습니다. 또한 해방 이후에도 이어진 우리 현대사의 파란 속에서 불의와 타협하지 못하는 강직한 성품으로 인해 일신의 안락이나 평온한 삶과는 거리를 두는 의롭지만 고단한 길을 걸어오셨습니다. 한결같이 민족의 갈 길과 역사 앞에 떳떳한 삶을 추구하셨던 선생님께서는 심신이 쇠약해가는 와중에서도 우리 사회가 가고 있는 방향을 걱정하고 안타까워하셨다고 합니다. 자라는 세대의 역사 교육이 점점 축소된다는 사실에 역사를 모르는 민족은 위대한 민족이 될 수 없다 하시며 통탄을 하시고 우리나라가 동아시아의 우뚝 선 국가가 되려면 역사의식과 민족정기를 올곧게 세워야 하는데 그러지 못했다고 자책하셨다는 말씀 앞에 이제 그 사명을 이어받아야 할 세대의 한 사람으로서 저는 한없이 숙연해집니다. 이병호 선생님, 선생님께서 평생 마음에 두고 온몸으로 실천해 오신 그 뜻 이제 저희가 이어가겠습니다. 올바른 역사의식을 정립하여 민족의 정기가 우뚝 서고 하나된 민족이 이루어가는 합의 세상으로 의로운 자의 목소리가 세상을 이끌어가는 정의로운 사회로 이 땅에 사는 모든 이가 평화롭게 공존하며 서로를 보살피는 더 나은 세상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선생님께서 열망하시던 민족의 미래가 어떻게 실현되는지, 후손들이 어떻게 바르게 살아가는지 좀 더 지켜봐 주셨으면 하는 아쉬움을 떨치기 어렵지만 이제 놓아드립니다. 생전의 무거운 짐 모두 내려놓으시고 떠나시는 마지막 걸음 가볍기를 기원합니다. 선생님 존경합니다. 그리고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 부디 편히 영면에 드십시오. 2011년 11월 11일 서대문 구청장 문석진.
다음으로 한국독립유공자협회 이무철님의 추도사가 있겠습니다.
추도사 사단법인 한국독립유공자협회 이병호 회장님, 아니 지금부터 병호동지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병호동지, 동지보다 6년 연상인 제가 왜 이 자리에서 추도사를 해야 합니까? 왜 모두를 버리고 어찌 이리 돌아오시지 못할 길을 훌쩍 떠나시겠습니까? 동지의 갑작스러운 부음을 듣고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진 느낌을 갖고 너무도 큰 충격을 또 아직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사지가 심하게 떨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나라를 잃고 일제 지하에서 신음하던 암울한 시절이었습니다. 많은 자들이 지배자인 일제에 부역하며 자신의 삶을 평안하게 영위하고 있을 때 동지께서는 보지도 못한 잃어버린 나라를 되찾고자 어린 나이에 홀연히 일어섰습니다. 1943년 개성상업학교의 그 일원으로 근무처였던 조선상업은행에서 무기 확보를 위한 독립운동 자금 모집을 하던 중 1943년 3월 일본 헌병에 체포되어 1945년 3월에 법원에서 장기 5년형을 인도받고 지금 이 자리인 서대문 형무소에서 옥고를 치르던 중 해방을 맞아 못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활동을 하여 1986년에는 대통령 표창 수여하고 수훈법 개정에 지대한 공로를 했습니다. 1990년 건국훈장 애족장을 수훈하였습니다. 근제 28 독립선언 기념행사와 10월 21일 거행된 동호동 청산리 대전자장 대첩 기념행사를 20수년 이상 주도하여 왔으며 최근 2년 반 동안 사단법인 한국독립유공자협회 회장직에 선임되어 지었습니다. 탈포전 환절기 때 민족정기 선양을 위한 야외 행사를 치르면서 협력을 그토록 갈망하던 동지의 독립운동 정신을 이해하며 민족 정의를 다시 슬프지만은 언젠가는 천당에서 다시 만나 나라를 위해 헌신하시네. 잘 가게 동지. 오늘은 하나님도 슬퍼하시어.
병호 선생님의 발자국이 서 있습니다. 미망인으로는 우리 김숙희님과 이준기, 이명기, 이선기, 자부에는 규묘정, 고미숙, 김일지, 손에는 정호, 찬호, 민호, 연희님이 유족이 되시겠습니다.